지금 보시는 이 귀여운 차량은 기아 올 뉴 모닝 이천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가솔린 연료를 사용하며 지금까지 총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로 나이에 비해서 덜 주행된 차량입니다. 성능지에서 보신 것처럼 후방에 미비한 사고가 있었지만 완벽한 정비가 되어 있고 그에 맞게 충분한 감가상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으며 옵션사항으로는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열선 핸들, 일 열 열선 시트 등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월 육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이 차량을 어떤 분이 가져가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